경기도가 폭설로 대규모 피해를 입은 농어가를 지원하기 위해 농업농촌진흥기금 융자 이자 전액을 감면합니다. 이번 결정은 피해를 입은 농어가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신속한 회복을 돕기 위해 경기도가 선제적으로 마련한 긴급 지원 조치입니다. 지원 대상은 현재 경기도 농업농촌진흥기금 융자금을 이용 중인 1678개 농가 가운데 국가재난관리정보시스템에 등록된 농어가입니다. 도는 피해 규모와 상관없이 1% 이자를 최대 2년간 전액 감면할 방침이며 경기도 농업농촌진흥기금 예산에서 충당할 예정입니다. 도는 오는 20일까지 해당 시군을 통해 지원 대상 농가를 최종 확인하고 안내할 예정이며 농가는 해당 시군 농협시지부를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시 필요 서류는 본인 주민등록증, 피해 증빙자료, 이자 감면 약정서입니다. 경기도는 도내 농가의 피해 복구를 위해 추가 지원책을 검토 중이며 2025년 예산 확정 후 피해 농어가를 대상으로 농업농촌진흥기금 긴급 융자 지원을 내년 1월 중 추진할 예정입니다. 공정식 농수산생명과학국장은 피해 농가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이용범입니다.